여러분과 저에게 맡겨진 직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각자에게 맡겨진 직분은 무엇입니까? 오늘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니까 각자 맡은 부분이 다 있으신 것 같아요. 예, 피아노 반주, 또 영상, 또 찬양. 여러분의 가정에서 직분은 무엇입니까? 예, 어머니시고, 예, 아버지시죠. 예, 속한 교회의 직분은 무엇입니까? 예, 목사님이시고 또 각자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회에서 맡겨진 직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진 직분은 무엇입니까? 각자의 처소와 상황에 맞춰 내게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명함 위에, 여러분 명함 위에 직분이 몇 가지나 기록되고 있습니까? 그 직분 위에 하나라도 더 많은 것을 기록하려고 애씁니다. 노력하죠. 그 직분 위에 나는 기능사다. 나는 어떤 일에 최고의 변호사다, 검사다. 어떤 직분을 가지려고 하고 명함 위에 하나 더서 나는 무슨 회장이다. 이런 직분을 쌓으려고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래서 그 직분 가운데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지요. 그러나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 이곳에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각자에게 맡겨진 직분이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진 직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맡겨진 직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직분이 과연 자랑스럽습니까? 저는 제게 목사의 직분을 맡겨주심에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지방회장이라는 직분을 맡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에게 과분할 정도로 그런 직분인데 제게 맡겨져서 저는 부족하지만 그 일을 최선을 다하여 섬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게 주향기교회 담임 목사의 직분을 맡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너무나 부족하고 능력이 없고 감당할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맡겨진 직분으로 그 직분에 최선을 다하여 섬기려고 노력할 뿐이죠.
네.
우리는 디모데전서 1장 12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에게 맡겨진 직분, 나는 직분 맡은 자임을 되새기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는 직분 맡은 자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직분 맡은 자입니다.
네, 지금 외치셨죠. 나는 직분 맡은 자입니다. 그러면서 나의 직분은 무엇인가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까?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정말 귀한 사역을 하고 있죠. 반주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입술을 통해서 몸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목사의 직분을 수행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자로 쓰임받게 하신 하나님의 직분 맡은 자입니다. 누가 내게 그 직분을 맡겨 주셨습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아멘. 디모데전서 1장 12절 말씀이죠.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그 직분을 맡기신 주가 누구입니까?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주님께서 내게 직분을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직분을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사회에서 대통령이 내게 불러서 국무총리를 맡아주세요. 아니면 국방부 장관을 맡아주세요. 이렇게 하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감사하고 귀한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게 직분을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직분을 맡겨주셨다는 그 말씀의 의미를 다시 한번 죄송하지만 영어 성경을 통해서 잠깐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 appointing me, 나를 임명하셨다, 지명하셨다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직분을 맡겼다는 것은 나를 지명하였어. 너는 너에게 너 이것을 임명하였다는 거예요. 나에게 당신의 일을 위하여, to his service. 그분의 일을 위하여 맡기셨다는 거예요. 그분의 일은 무엇입니까? 그분의 일은 무엇입니까? 저 여러분이 맡겨진 그 직분의 일 중에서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서비스는 어떤 서비스라고 말을 하지만 일 또는 섬김, 이와 같은 것을 말합니다. 서비스 하면 예배도 그의 서비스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맡겨진 그 서비스, 주님의 일, His service입니다. 그분의 일, 그분의 일, 그분의 하고자 하는 일, 그분이 만들고자 하는 일, 그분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고자 하는 그 뜻, 그것을 위하여 appointing me, 나를 지명하셨다, 나를 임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진 직분이심을 우리가 인정하며 그 직분에 감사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수고와 봉사의 직분을 내게 맡겨주셨는데 그 직분을 맡길 때 그저 야, 너 나가서 한번 해봐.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그분은 내게 직분을 맡기실 때 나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짧은 이 디모데전서 1장 12절 말씀에서 나를 능하게 하신 분은 그리스도 예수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많은 달란트를 가지고 있죠. 은사를 가지고 있죠. 말씀 전하는 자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통해서 쓰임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누구를 통해서 오신 것입니까? 누가 내게 주어진 것입니까? 그 능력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그 원천은 어디입니까? 나를 능하게 하신 분, 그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나를 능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를 부르셨던 광경을 기억하십니까? 모세를 불러서 하나님이 직분을 맡깁니다. 네, 다시 돌아가라. 애굽으로 돌아가라. 나를 그들을 인도하여 내가 지명한 내가 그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리라. 그 지도자로 모세를 지명했는데 모세의 상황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입이 어눌한 자입니다. 5번이나 하나님 말씀에도 불구하고 거부합니다. 자신을 부정합니다. 하나님이 그저 가게 하셨겠습니까? 그래서 그 모세에게 증명을 시켜줍니다. 지팡이를 던져봐라. 뱀으로 변하고 지팡이를 잡아봐라. 다시 뱀으로 변하고 지팡이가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내게 능력 주셨음을 보여줍니다. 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나아가라. 내게 능력 주었음을, 내가 너에게 능력 주었음을 기억하라. 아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능력은 무엇입니까? 달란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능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직분을 맡기기 위해서, 하나님이 임명하셔서 하나님이 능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능하게 하셨는데 누가 나를 괴롭히리요? 누가 나를 방해하리요? 누가 나를 두렵게 하리요? 아무도 나를 해할 사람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능하게 하셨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능하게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한글 성경에서 보면 주님께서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을 한번 가만히 보겠습니다. Give me strength라고 씁니다. strength. 능하게 하셨다, 능력을 주셨다라고 한글 해석할 수 있는데 여기서 영어 단어를 strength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strength라는 단어는 어떨 때 등장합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아멘. 여기서 나를 능하게 하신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라고 얘기할 때, 이 말씀 전할 때 스트렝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출애굽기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힘이시여. 아멘.
아멘.
여기서 스트렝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스트렝스라는 단어는 다른 한국말로 번역하면 강점, 강점. 자신의 강점이에요. 약한 점 너무 많죠. 나는 약한 자입니다. 그런데 나의 약한 나를 들어쓰셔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잖아요. 그분이 나에게 스트렝스, 강점을 주셨어요. 강점. 누구보다 담당하지 못할 일을 나에게 주셨어요. 나의 강점은 무엇입니까? 저에게 준 강점은 무엇입니까? 그 강점을 쓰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약한 부분을 드러내신 분이 하나님이 아니시고 강한 나를 사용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그 스트렝스, 그 강한 힘을 가지고 그 장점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옆 사람이 물어보겠습니다. 당신의 강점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무엇입니까?
당신의 강점은, 한번 따라해서, 당신의 강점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토요일 날 아침이 되면 피곤함과 몰려와서 일어나기가 싫어요. 그래서 어딘가를 가야 되거나 이럴 때 제가 저희 집사람에게 얘기했습니다. 집사람에게 일어나기 싫어. 그냥 자고 싶어. 그냥 계속 자빠져 자고 싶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저에게 얘기를 해요. 제가 주일 예배 때 말씀을 전한 말씀인데, 나를 당신을 충성되이 여겨 하나님께서 직분을 맡기셨는데, 일어나야죠. 그 말씀을 비추어서 제가 전한 말씀, 하나님 말씀이지만 전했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제게 얘기하니까 아유, 제가 안 일어날 수가 없다. 그래서 불끈 힘이 솟으면서 그냥 벌떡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충성되이 여겨주셨습니다.
아멘.
네, 디모데 1장 12절 말씀에 저와 여러분을 충성되이 여겨주셨어요.
아멘.
네, 영어 성경을 보면 He considered, considered. 뭐 consider라는 단어를 우리 중고등학교 때 배우시면 숙고하다, 깊이 생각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He 하울링을 없앨 수 있나요? 에코를 없앨 수 있나요? 그냥 놔두십시오. 놔두십시오. 자, 충성되이 여겼다 했는데 누가? 그분께서, He, 그분께서, 그분은 누굽니까? Christ Jesus our Lord. 그분께서 나를 consider, 깊이 생각하였다라는 거예요. 아니, 누구를? 저와 여러분을, 저와 나를, 저를, 나를, 여러분을 깊이 생각하셨던 거예요. 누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깊이 생각하셨어요. 아니, 내가 무엇이간데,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나를 깊이 생각하셨어요. 마음속 깊이 숙고하셨어요. 그리고 생각하셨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충성되게 생각했다. Faithful. 아멘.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의 윗사람과 상사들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이미지로 보이는지, 어떤 상태로 보이는지를 자신을 만들려고 이미지 메이킹 하려고 굉장히 노력하죠. 이미지 메이킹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을 컨트롤하고 자신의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을 자꾸 잘 만들어서 굉장히 좋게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은 노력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까? 하나님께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까? 당연히 나죠.
하나님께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보이는 게 중요하죠. 그 하나님께 보이는 게 어떻게 보이느냐? 너무나 감사하게도 저와 여러분을 충성되이 보셨다는 겁니다. faithful하게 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보이십니까? faithful이라는 단어를 해석을 하면 충성되이 여겼다라는 뜻도 있겠지만 성실하게 여겼다.
아멘.
네, 어떤 일에 아주 확실한 사람이다. 확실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그분이 누구, 그분 하나님께서 He considered, 깊이 생각하셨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충성돼 보여. 그러니까 그 직분을 내게 맡기셨다는 겁니다.
아멘.
저는 너무나 감동이에요. 저는 이 말씀에 굉장히 감동을 받아서 감동의 말씀을 전했는데 이 말씀을 계속 생각나게 합니다. 저 집사람과 저 집사람도 목사님인데 제 집사람도 나를 충성되이 여겼다는 것에 너무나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남은 생에 남은 목숨 나의 모든 힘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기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것 부분을 다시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믿을 수 있는 성실한 사람으로 나를 여겨주셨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말씀을 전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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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너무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족한 저를 사용하여 주심에, 충성되이 여겨주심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멘.
날마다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삽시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삽시다.
아멘. 자, 하나님께 첫 번째 감사해야 되지만 또 내 삶 속에서 나에게 긍정적 영향력을 주신 분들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되죠. 감사는 말로만 하는 것입니까? 아니죠. 네, 물론 말 안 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품을 수는 있겠지만 말을 하는 것이 100배 낫죠. 말을 해주는 것이 낫습니다.
아멘.
각자에게, 각자의 가족에게, 특히 또 교회 믿음의 성도 동역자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감사의 표현을 또 말로만 표현하는 것보다 물질로 표현을 하거나 뭐 밥을 한 끼 사주거나 또 따뜻하게 이렇게 포옹해주거나 이런 표현을 통해서 감사의 표현을 하면 굉장히 좋죠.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분, 나를 충성되게 하신 그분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멘. 나의 여정 속에서 약한 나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아멘. 남은 인생 최선을 다하여 남은 힘, 마지막 남은 힘까지 꺼내어서 주를 위하여 감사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 주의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나의 부족함을, 나의 연약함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나의 약한, 나의 약점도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직분을 맡겨주심에 감사합니다. 능력 없는 나에게 능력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를 성실하게 충성되이 여겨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감사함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맡긴 직분 최선을 다하여 섬기겠습니다. 그것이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그 삶의 현장 속에 주님의 눈이 머무는 곳에, 주님의 발길이 머무는 곳에 내 발길이 머물겠나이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내게 맡겨준 직분의 말씀 가슴속에 새기며 남은 여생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간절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직분을 맡기신 아버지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나를 충성되이 여겨주심에 감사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여 세 번 외치고 소리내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를 능하게 하신 아버지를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Christ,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능력 주셨습니다. 아버지 모세에게 아버지 그에게 능력 주시고 아버지 사람 붙여셔서 아버지 그의 직분을 위대한 지도자로 아버지 그 모세를 쓰신 것처럼 아버지 우리를 들어 사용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부족한 나를 들어써서 나에게 능력 주심에 감사합니다. 나에게 강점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에게 힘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 힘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나의 힘이 아니라 아버지 내가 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신 그 힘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겠습니다. 아버지 나를 충성되이 여기심에 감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아버지 내 삶에 아버지 나는 게으름 핀 적도 많은데 아버지 나는 아버지 날마다 쉬고 싶고 눕고 싶은 가운 마음도 많은데 아버지 나를 충성되이 여겨주셨습니다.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능하게 하신 내게 아버지 그 능력 주심에 감사하고 아버지여 평생에 주를 위하여 살겠습니다. 아버지 주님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주님이 가라는 곳으로 가고 주님이 하라는 일을 하겠습니다. 주님이 뜻하는 일을 내가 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이루시는데 그 사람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내주시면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